우리 친구들 요즘 네, 시험 기간이고 또 시험을 준비하느라 학원도 다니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도 공부를 많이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 시간에 일 부든 일 부든 이 부든 조는 친구들이 좀 이렇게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어 예배 시간에 감히 졸아? 이런 마음도 마음보다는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휴, 공부 몇 시까지 했을까? 새벽 두 시까지 세 시까지 하고 이 자리에 앉은 것일까? 그런 마음이 듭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도 변변히 공부도 못하고 하는 가운데 학원으로 뭐 저 학원, 이 학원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쉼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평안과 위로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또 이제 이 예배 마치고 또 영어학원 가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수학학원 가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뭐 과학학원 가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정말 많은 다양한 학원을 갈 텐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것은 학원을 어디 가서 공부를 해서 내가 성적을 어떻게 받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오셔서 오늘 말씀하시는 이 한마디, 이 한마디를 항상 기억하며 사는 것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한 가지 말씀, 한 문장의 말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꼭 남기고자 하셨던 그 말씀, 그 한마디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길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스가랴가 여덟 가지 환상 중에서 처음 환상을 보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스가랴의 첫 번째 환상이에요. 여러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던가요? 아니, 이렇게 말하면 좋겠죠. 여러분 기도는 하세요? 기도의 응답을 받아보신 경험 있으십니까? 아, 목사님 기도해보니까 기도 응답 안 해주시던데요. 하나님께서 제 기도는 그냥 씹으시나 봐요. 카톡에 그냥 일십 하시듯이 그냥 제 기도는 들으시고 흘리시나 봐요 라고 생각이 들 친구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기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방법은 꼭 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중에 들어 응답하시는 경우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했던 것보다 더 좋은 방법과 더 좋은 응답으로 주실 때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할 때에 이 환상의 방법으로 응답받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오늘 스가랴가 이 환상을 보았던 것은 매우 특별한 상황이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기 위한 그런 거룩한 계획 가운데 지금 말씀하는 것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 스가랴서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기 위해서 이 환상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칠 절 보게 되면 이 말씀이 있어요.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여러분, 선지자 스가랴에게 무엇이 임했다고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고요. 이거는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이어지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자주 등장하는 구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누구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라는 표현이 계속적으로 나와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임하셔서 이르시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선지자라는 겁니다. 아브라함한테도 이 표현이 있어요. 아브라함은 선지자라는, 아브라함이 선지자라는 표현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말씀하실 때 이 표현을 쓰, 사용하고 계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신 바를 반드시 응답하시고 반드시 현실화 시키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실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표현을 써요. 그래서 지금 이것은 환상에 불과하지만 이 환상은 어떻게 될 것이다? 반드시 응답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은 어떤 것이다? 반드시 응답이 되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성취되었고 이미 이루어졌고 우리 삶 가운데 현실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도대체 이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린 것을 머리로 한번 잘 그려보세요. 어떤 골짜기가 있어요. 밸리, 골짜기가 있어요. 아, 지금 옆에는 막 난리 났네요. 막 소리 지르고 막. 네, 소년부 지금 캠프 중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쥐죽은 듯이 조용하네요. 네, 저 혼자, 마치 저 혼자 있는 것처럼. 지금 여러분 한번 골짜기 생각해 보세요. 골짜기, 골짜기에 네, 물이 흐르고 시냇물이 흐르고 그 골짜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햇빛이 들어오면은 골짜기에는 이렇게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시원합니다. 그런데 밤이 되면은 엄청 싸늘하죠. 춥죠. 밤에 지금 이 환상이 지금 이 스가랴에게 보여주는데 스가랴가 보고 있는 이 환상 가운데 지금 골짜기에 있어요. 이 골짜기에서 지금 어떤 한 사람이 말을 타고 서 있는데 붉은색 말을 탄 사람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미지를 그릴 수 있겠어요? 자, 골짜기에 지금 한 사람이 말을 타고 있는데 지금 화석류 나무 사이에 붉은색 말을 타고 서 있어요. 이 사람은 나중에 나오지만 무엇이라 할 거냐면 여호와의 천사, 여호와의 사자.
하나님께서 직접 그와 대면해서 말하는 천사를 의미합니다. 이 천사가 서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는 세 개의 말이 나와요. 세 말이 나오고 그 말에도 말을 탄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세 명인지 아니면 세 부류인지 세 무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세 개의 말이 등장하고 그 위에도 말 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골짜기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들이 대화하는 약간 은밀한 대화를 좀 뭐랄까요, 가능케 하는 어떤 전략적인 자리라고도 할 수 있어요. 몰래 이렇게 속삭일 때, 몰래 어떤 전략 회의를 할 때에 조용한 곳에서 서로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골짜기를 일부러 선택할 수도 있다고 많은 신학자는 얘기합니다. 그런데 더불어서 이 골짜기라는 히브리 원어는 원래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그림자, 어두운 면을 의미하는 그 그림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것은 어떤 지형적인 특성뿐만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고 있는 영적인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성전은 지어지지 못하고 옆에 주변의 모든 나라로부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괴롭힘을 받고 있는 거야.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상황 가운데 지금 괴롭힘을 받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어떤 것이냐? 영적으로 어둡고 침울하고 지금 절망적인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지금 화석류 나무가 있다고 말합니다. 화석류 나무는 무엇을 말하냐면 풍요로움, 부요함, 풍부함, 충만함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골짜기 사이에 화석류 나무를 두셨다는 것은 지금 절망적이고 낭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놔두지 않으시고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하시겠다? 충만하게 풍부하게 하시겠다는 것을 지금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을 들으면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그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그 환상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길 원하시냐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낙담적이고 절망적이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회복하길 원하시고 우리를 건져내길 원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시냐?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지금 천사에게 지금 어떤 것을 보여주라고, 스가랴에게 보여주라고 지금 말씀하셔가지고 이 환상 가운데 이 여호와의 사자와 스가랴가 대화를 하게 되는데 스가랴가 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묻습니다. 천사에게 묻습니다.
저 세 사람, 당신 뒤에 있는 세 사람이 도대체 어떤 의미냐 했을 때 그 천사가 말합니다. 무엇이라 말하냐면 이 사람들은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보고 온 사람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천사들인데 이들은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하고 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 사람들이 지금 이 여호와의 천사에게 무엇이라 말하냐면 온 세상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온 세상이 평안하고 조용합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온 세상, 평안하고 조용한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아세요? 하나님께 다스림으로 통치하심으로 조용하고 아무 일 없는 아주 평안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나라들은 어떤 나라들이냐면, 평온하고 조용한 나라들은 어떤 나라들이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침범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모독하는 자들이 지금 평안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진짜 평안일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제가 여러분만한 나이 때 그런 생각을 한 적 있어요. 예수님을 진짜 잘 믿어. 목사님이셔, 선교사님이셔. 그런데 암에 걸리셨대. 소천하신대. 하늘에 불러가신대. 나이도 젊고 유망하신 분인데 하나님이 데려가셔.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런데 예수님 믿지도 않는 수많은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고 정말 자자손손 잘 되는 것처럼 보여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예수님 믿죠? 여러분 예수님 믿으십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대기업 총수님이시죠? 아닙니까? 여러분들은 날마다 전교 일 등 하죠? 시험만 봤다 하며. 여러분 잘생겼죠? 아니야? 아니야. 하나님 보시기 너무 예뻐. 여러분 진짜 예쁘죠? 길거리 다니면 막 사람들이 캐스팅하죠? 여러분 갖고 있는 게 뭐예요? 우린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시면서 무엇이라 말하냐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부귀영화와 명예와 이런 것들을 절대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잘 된다고 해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 상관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잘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진노를 쏟아부을 것이고 심판하실 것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보잘것없고 부족하고 염려할 것이 너무나 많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하시겠다, 우리를 회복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실 하나님이세요. 왜냐? 하나님 왜 우리를 회복하실까? 온전케 하실까? 우리를 새롭게 하실까? 답은 하나입니다. 오늘 설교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말씀 단 하나입니다. 저를 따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죠? 질투하신 하나님. 여러분, 질투가 뭘까요? 질투. 질투. 어떤 친구가 잘 되면은 배 아픈 거. 내가 정말 하수로 여겼던, 나보다 공부도 못하고 운동도 못한 애가 갑자기 이번 기말고사 때 나보다 십 등이 올랐어. 나보다 평균 십 점이 올랐어. 여러분, 그러면 축하해줘요? 와, 잘했어. 축하해줘요? 어, 쟤 뭐지? 시기 질투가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질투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질투하신대요. 여러분, 이게 뭔 말이야? 하나님께 우리를 질투하신다. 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많아요? 하나님께 우리를 볼 때, 야, 정말 쟤 좋겠다, 부러워할 수 있는, 질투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저 질투라는 표현은 무엇을 말하냐면 뜨겁게 열정적으로 열렬히 사랑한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질투하신 하나님을 좀 더 다른 표현을 하면 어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나를 열렬하게 불타오르는 열정으로 사랑하신 하나님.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맹렬하게 불타오르는 그 열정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으로 우리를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온전케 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무엇이냐면, 첫 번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을 주님께서 물리치시고 그들을 없이 하실 것이고 그들을 세상 가운데 찾아보지 못하도록 만드시겠다는 겁니다. 맹렬한 진노를 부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믿지 못하도록, 하나님 온전히 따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탄 마귀들을 우리 삶 가운데 없애버리시고 우리의 죄를 뿌리 뽑으셔가지고 우리가 죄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의로움 삶 가운데 살아가도록 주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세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시면서 애통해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무엇이나 말씀하시냐면, 아, 세상은 자, 모든 사람들이 잘 사니까, 모든 사람들이 아무 문제 없으니까 다 괜찮아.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고통하고 있을 때, 애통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세상이 무너진 것처럼 우리한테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고통하시고 아파하시고 슬퍼하시고 괴로워하시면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한테 있어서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기말고사일 겁니다. 여러분, 기말고사 끝나면 여러분 행복할 것 같죠? 그렇죠? 한번 생각해봐. 지금 이제 칠월 말에 있는 기말고사 끝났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아직 시험 안 봐서 잘 모르겠어요. 일 학년들? 네, 일 학년들 이번에 처음 보는 기말고사입니까? 일 학년 여기, 여기 있죠? 일 학년들 그 중간고사 보셨어요? 안 봤어요? 기말고사가 처음 시험이지? 아니야? 전에 봤어? 일 학년 안 봐? 진짜? 야, 너네야말로 진짜 와, 너네 뭘로 평가하니? 야, 너네 남아 내가 시험 볼 거야. 야, 오늘 말씀 시험 볼 거야. 오케이. 어, 얘네 시험 안 본대요. 자, 이 학년 시험 안 봅니까? 예? 보죠? 어, 그래요. 이 삼 학년 시험 보죠? 어. 야, 얘네 봐. 얘네 여유 있잖아. 얘네한테 근심 걱정 있어요? 염려가 있어요? 너희들한테? 너희 골짜기 같은 상황 있니? 어둡고 막 침울한 거 있어요? 없어요? 게임의 레벨업이 안 돼요. 친구가 내 문자 씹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너희들한테 가장 큰 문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너희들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너희들 고통과 아픔을 아신다는 거예요. 기말고사 끝나면 어떨 것 같아요? 삼 학년. 공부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자, 이 학년 어때요? 기말고사 끝나면 어디로 달려가야 돼? 시험 끝. 할렐루야. 그래, 피씨방 아무튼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여러 군데 피씨방, 코인 노래방, 홍대 다 달려갈 거예요. 왜냐면 자유하잖아. 되도록 그런 데 안 갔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만 여러분들 자유함을 만끽하기 위해서 친구들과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하려고 계획을 세울 거야. 기말고사 끝나면. 그런데 기말고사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진짜 평안 있을까요? 이 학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 학기 중간고사, 기말고사. 너희들 이 학기는 시험 보지? 안 봐? 네, 끝나고 남아도네. 시험 내가 이제 시험 볼 거야. 그 다음에 이 학기가 끝나면 어떻게 되죠? 이 중삼들은 어떻게 해요? 이 학기 끝나면 졸업이야. 그럼 또 어디로 가요? 고등학교 가요. 고등학교 가면 또 일 학기 때 시험 또 보죠. 그리고 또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지나면 여러분 뭐가 기다려요? 수능이 기다려요. 대학 들어가면 좋을 것 같죠? 엄마가 얘기하죠. 야, 대학만 들어가 봐. 남자들이 줄을 섰어. 여자들이 줄을 섰어. 줄 서긴 뭘 줄 서?
자격증 시험이 너를 줄, 너희를 기다리고 있어. 줄을 섰어. 뭐가 기다려요? 취업이 기다려요. 결혼이 기다려요. 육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한테 말 잘 들어요? 말 잘 듣니 너희들? 진짜 말 안 듣지. 싫어요. 안 해요. 응이라고 대답해놓고서 말 안 해. 안 들어. 너희들과 똑같은 자녀들을 키워보세요. 인생에는 문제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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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요. 골짜기, 더 깊은 골짜기, 더 괴롭고 힘든 골짜기가 생겨요. 근데 거기에 누가 기다리고 계세요? 화석류 나무 사이에 말탄 자, 붉은 말탄 자, 여호와의 천사. 여호와의 천사가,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천사는 <clears throat> 단순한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의 괴로움과 아픔과 고통을 마음에 품고 눈물 흘리며 괴로워하며 가슴을 치며 애통해하면서 기도하는 자 누굴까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연결하는 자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야. 이 말탄 자, 이 여호와의 천사는 누구를 의미하냐면 구약시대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거라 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나타나서 무엇을 하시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남유다 백성들, 성전이 무너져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한 수많은 다른 나라들에 둘러싸인 그 애통해하는 사람들 대신해서 하나님께 지금 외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회복하실 때가 언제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지금 회복하실 때가 언제입니까? 외칠 때 하나님께서 이 천사에게 무엇을 말하냐면 선한 말씀과 위로의 말씀을 주시죠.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천사는 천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천상의 존재이기 때문에 위로, 선한 말씀 필요 없어요. 그냥 메신저야. 그냥 전달하는 사람이야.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이 천사에게 지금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이 사람이 특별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누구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내가 골짜기에 있을 때, 괴로울 때, 힘들고 어려울 때에 화석류 나무 사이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우리를 회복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월 십칠일부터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몇 가지 주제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제가 말씀드린 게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뭘로 세우길 원하신다? 두 글자. 성전, 또 교회. 이 본문 말씀은 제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담임 목사님께서 선택하신 말씀을 제가 이번 주, 저번 주에 했던, 하셨던 말씀을 제가 이번 주에 하는 건데 십칠 절, 육십육 절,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뭐가 돼 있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찾아오셔서 무엇을 만드시겠다? 내 집, 내 집을 만드신다는데 그 내 집이 뭐예요?
성전. 하나님이 성전을 만드시겠다고 계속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누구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전을 만드시겠다. 하나님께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한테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 말씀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성전을 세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너희를 질투할 만큼 사랑하고 열렬한 맹렬하게 불타는 그러한 감정을 가지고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는 무엇이 되어야 된다? 성전이 되어야 된다. 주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디모데 친구들, 선생님들, 우리는 무엇이 되어야 된다고요? 성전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임하시는 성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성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전. 그런데 이 성전을 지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것이 있어요. 뭔지, 뭔지 아세요? 우리를 어디로 내모시냐면 광야로 내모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 믿으면 잘 먹고 잘 살고 너희 삶에 평안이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용하기로 선택하셨던 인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디로 인도하시는지 아세요? 광야와 같은 삶. 실제로 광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그 저희 청소년 주일학교 빼고 미취학과, 그 다음에 뭐 유치부, 유아부, 영아부, 그 다음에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아브라함과 이삭 이야기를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한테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셨냐면 이삭을 백 세 주시고 그 백 세 때 낳은 아들을 이제 한 십 년, 십수년 아니면 한 삼십 년 가까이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삭이 다 장성하고서 이제 십 대 혹은 삼십 대 되기 이전 그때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너의 독자 하나밖에 없는 이삭을 나한테 바쳐라. 제물로 드려라. 제물로 올려서 제단 위에 제물로 올려서 각을 떠서 나에게 제사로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이 무대 위에 너희들 핸드폰을 가지고 가서 액정을 떼내고 케이스를 부셔서 제물로 드리라. 그러면 여러분들 그대로 하겠어요? 수련회 때에 핸드폰을 내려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정말 교묘한 게 무엇이냐면 핸드폰 두 개 있는 애가 공기계를 내는 친구가 있어. 그 자기 핸드폰을 밤새 자기 방에서 하는 친구도 있고요. 어, 와, 그런 방법 있다니. 다음에 써먹어야지. 어? 그럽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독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라고 하는 거야.
그것을 그대로 행했던 아브라함도 이해 안 되지만 하나님도 이해되지 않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어디로 내모시냐면 광야로 내모세요. 예수님 믿으면 잘 된다고 했잖아요. 예수님 믿으면 형통한다고 했잖아요. 예수님 믿으면 성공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진짜 예수님 믿으면 가게 되는 곳이 어디냐면 광야예요. 광야. 하나님이 내모십니다. 광야로. 아무것도 없어요. 광야는 물도 없고 풀도 없고 생명체 자체를 찾아보기 힘든 곳이 바로 광야야. 하나님께서 광야로 모셔서 우리한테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내모신, 만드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오늘 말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질투하실 만큼 사랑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어디로 내모신다고요? 광야로 내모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진짜 어려운 순간이 올 때 친구가 나를 배신한 것 같고 내 마음 가운데 괴롭고 힘들고 정말 죽고 싶은 마음이 그런 생각이 들 때, 그때가 언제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 계시는 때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싶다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가 내 얼굴을 보면은 너는 죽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영광을 보여주겠다. 그런데 내가 너를 지나갈 때 내가 너를 바위 틈에서 숨겨놓을 것이고, 그 다음에 내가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내가 지나고 나서 내가 지나고 나서 너가 나의 영광의 뒷모습을 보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모세, 우리가 모세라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보여주시는데 직접 보면 죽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의 손으로 바위 틈에 있는 모세를 살짝 덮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나가세요. 그리고서는 그 손을 벗겨놨을 때 모세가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의 뒷모습을 본 거야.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나 찬란한 그 영광을 봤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제일 가까이 다가갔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일 가까이 다가갔을 때가 언제냐면 하나님께서 손으로 바위 틈에 있는 모세를 손으로 덮으셨을 때, 그때 어땠을까요? 어두워요. 컴컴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우리 인생 가운데 어둡고 힘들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때가 언제냐? 하나님이 우리를 주의 손으로 덮어서 보호하시는 그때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광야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광야와 같은 삶을 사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 계시다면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